전원 버튼부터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은 본체의 전원을 끄거나 켤 수 있는 버튼으로 물걸레 로봇 청소기의 전원 스위치가 켜져 있을 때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버튼을 누르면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자동으로 충전대로 이동하여 충전을 시작합니다. 단, 물걸레 로봇 청소기의 주행을 위해 걸레는 반드시 부착된 상태에서 충전 기능을 이용해주세요. 다음으로 모드 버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청소 모드를 변경하는 버튼으로 버튼을 누를 때마다 꼼꼼 청소, 퀵 청소, 집중 청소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물 공급 버튼을 누르면 물걸레에 공급되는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나 조작부에서는 마른 걸레, 물 공급 약, 물 공급 강 총 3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하며 LG 싱큐 앱을 통해 더욱 세부적인 물 공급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방향 버튼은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수동으로 조정하는 버튼입니다. 원하는 곳으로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이동시키거나 수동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반복 버튼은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완료한 뒤 한 번 더 청소합니다. 물걸레가 더러우면 물걸레를 세척하고 이어서 청소하세요. 물걸레 로봇 청소기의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위치 찾기 버튼을 누르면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소리를 내어 현재 위치를 알려줍니다. 버튼 잠금을 누르면 제품의 조작부 버튼을 잠그거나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버튼이 잠겨 있습니다. 버튼이 잠겨 있습니다.
조작부의 버튼을 잠그면 장애물이나 애완동물 등에 의한 조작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버튼이 잠겨 있습니다.
음소거 버튼을 누르면 음소거 기능을 설정 또는 해제할 수 있습니다. 뷰어 잠금 버튼은 뷰어 센서 잠금을 설정하거나 해제할 수 있어 홈뷰, 홈가드 기능의 활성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현재 상태를 자동으로 진단하고 싶다면 스마트 진단 버튼을 누르세요. 스마트 진단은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충전 중일 때만 작동합니다.